안녕하세요. 요즘 전원주택이나 농막 등의 핀란드식 사우나와 찜질방 설치가 새로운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손재주 좋으신 고객님께서 편백으로 직접 설치하신 사우나에 파이어우드의 사우나 난로 더 힐링을 설치하는 장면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천정에서 지붕까지 높이와 연통이 나갈 위치를 정한 다음에 지붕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지붕으로 올라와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타공 작업이 엄청 쉬워 보이실 텐데요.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결코 만만한 작업이 아니에요. 숙련된 기술자만이 이렇게 정교하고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제법 두꺼운 지붕 마감재가 떨어져 나왔네요. 음, 내부 깊이도 좀 깊죠? 안쪽으로 이렇게 천정도 보입니다. 천정 타공은 내부에서 직접 하게 됩니다. 아, 제가 그동안 영상을 여러 개 올렸었는데요. 저희 설치 팀장님 잘 보시면 매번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모습이 좀 포스가 있으시죠? 아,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작업 중 미세먼지도 상당히 많고 혹시 기계 작동 시 자칫 어, 예상치 못한 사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보호장비를 갖춰야 합니다. 꼼꼼하게 내부 연통 작업을 마치고 외부 연통도 연결하게 됩니다. 아, 다시 지붕으로 올라와서 어, 외부 연통 작업을 마무리할 텐데요. 이렇게 수직으로 설치할 경우에는 고급 역풍방지갓을 사용하게 됩니다. 아, 일반 역풍방지갓보다 비와 바람을 훨씬 더 잘 막아줄 수가 있어요.